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쪄니쌤이에요. 자, 오늘은 삼각비의 활용을 나갈 시간인데요. 자, 삼각비의 활용 개념 설명을 하면서 관련 유형 문제도 간단하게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강의가 길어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마 선생님이 두 강의로 나눠서 올릴 예정이고요. 자, 그럼 바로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첫 번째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바로 이제 변의 길이를 구하는 건데요, 여러분. 얘는 사실 새로운 공식이 추가가 되는 건 아니에요. 저번 시간에 우리가 배운 걸 잠깐 복습을 해본다면 삼각비에 대해서 배웠어요. 자, 그래서 우리 요 A를 기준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 sinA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구할 수 있었죠, 여러분? 요렇게 B분의 A로 들어갔을 거고요. 자, 그 다음 cosine A는 요거죠. 그래서 코사인 A는 B분의 C다라고 이렇게 구했고요. 자, 그 다음에 탄젠트 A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들어가서 탄젠트 A가 C분의 A다라고 이렇게 들어왔네요. 자, 그럼 여러분 이거를 이용해서 우리는 그쵸? 변의 길이를 구하는 거예요. 보면 지금 얘를 이용해서 A의 길이를 구하고자 할 때는 그렇죠. B sin A로 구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식의 변형이라고 그대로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B의 길이는 그쵸? 뒤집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sin A분의 A로 올라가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코사인 A는 B분의 C다. 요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C의 길이 같은 경우는 B 코사인 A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B의 길이는 코사인 A분의 C다라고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또 탄젠트 A가 C분의 A다라는 걸 이용해서 A는 C 탄젠트 A다라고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고 C는 탄젠트 A분의 A다라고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새로 나온 게 바로 이겁니다. 첫 번째 우리가 알아두어야 되는 건 이거예요. 근데 새롭게 추가가 되는 공식이 아니고 그렇죠. 저번 시간에 배운 가장 기본적인 삼각비를 이용해서 우리가 식을 변형시켜서 각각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다는 소리인데요. 물론 여러분 이거를 그냥 달달달달 외우는 건 아닌데 그래도 조금은 쉽게 외울 수 있는 팁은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내 몸에 빠르게 익힐 수 있는. 자, 왜냐면 맨날 언제 이거를 다 하나하나 써가지고 그때그때 이렇게 변형을 시키겠어요. 그쵸? 자, 우리가 이게 바로 튀어나올 수 있게끔은 그래도 해줘야 되거든요. 자, 그럼 얘를 외우는 팁이 어떻게 되느냐. 자, 보세요, 여러분. 요 첫 번째를 먼저 가지고 볼게요. 자, 우리가 A의 길이를 구할 거예요. 자, 요 A의 길이를 구할 건데, 자, 요 A 같은 경우는 지금 보세요. sin A가 B분의 A였죠. 그쵸? 자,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 A가 지금 분자 위치에 있는 거잖아요. 그럼 분자 위치에 있는 거면 나머지는 그냥 곱해주면 돼요. B sin A라고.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내가 요 B의 길이를 구하고 싶은데 sin A를 이용해서, 자, 근데 지금 이 B 같은 경우는 그쵸? 분모의 원래 위치에 있었던 거죠. B분의 A였으니까. 자, 그럼 이렇게 분모의 위치에 있었던 걸 구하려면 뒤집어서 해주시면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조금 규칙 같은 규칙으로서 외워주시면 조금 더 빠르게 됩니다. 자, 그러면 똑같은 원리로 요것도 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코사인을 이용을 해서 내가 C의 길이를 구하고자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코사인 A가 B분의 C였죠. 그쵸? 그래서 요 C의 길이를 구할 건데 구하고자 하는 게, 그쵸? 분자에 위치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럼 그대로 그냥 이쪽을 곱해주면 된다고요. B 코사인 A라고. 자, 그런데 이 B를 구하고 싶어요. 근데 이 B는 그쵸? 코사인으로 봤을 때 분모에 위치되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B를 구할 때는 뒤집어서 들어가 주면 돼요. 삼각비가 뒤집어서 들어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똑같은 원리로, 자, 탄젠트 A가 C분의 A잖아요. 그럼 얘를 이용해서 또 A를 구하고자 할 때는, 그쵸? 분자의 위치에 있었던 거니까 그대로 C 탄젠트 A라고 곱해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C를 구할 때는, 그쵸? 탄젠트 A로 봤을 때 C가 지금 분모의 위치가 되어 있었던 거잖아요. 그러면 이 분모에 있는 걸 구할 때는 삼각비를 뒤집어서 올려주면 돼요. 탄젠트 A분의 A라고. 됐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렇게 조금 규칙처럼 외워주시면 이거를 그때그때 써서 다시 변형을 시키지 않고 이렇게 바로 나올 수 있게끔 몸에 익히는 게 쉬울 거예요. 됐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지금 배운 거는 말 그대로 삼각비를 이용해서 변의 길이를 구하는 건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삼각비 그대로 그냥 변형시켜서 구하는 겁니다. 하지만 얘를 언제 맨날 다 쓰고 일일이 다 구할 거냐 이거죠. 그래서 조금은 바로 나올 수 있게 외워는 주셔야 돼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관련 유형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읽어볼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자, A가 48도고 AB의 길이가 5라고 되어 있어요. 자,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y-x의 값이에요. 다시 말하면 y의 길이도 구해야 되고 x의 길이도 구해야 되겠네요. 자, 그럼 여러분 보세요. 내가 어떤 걸 이용하냐 이건데 지금, 그쵸? 여기 48도를 알려준 거잖아요. 그리고 48도에 대한 삼각비의 값을 알려줬기 때문에 나는 일단 이 각도를 이용해야 되는 건 맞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볼게요. 이 x를 봤을 때, 그쵸? 요렇게 들어가겠죠. 다시 말하면 코사인 48도가 5분의 x가 됐던 거잖아요. 됐어요? 그래서 x는 5 곱하기 코사인 48도다라고 이렇게 구해주는데 우리는 이거를 쓰지 않고 바로 이렇게 구할 수 있어야 된다고요. 자, 그래서 코사인 A가 5분의 X예요. 그쵸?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아이가 분자의 위치에 있으니까 그냥 5랑 코사인 A를 곱해주면 된다라고 했었어요. 됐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5 곱하기 코사인 48도를 얼마라고 알려줬기 때문에 0.67이라고 알려줬기 때문에 이렇게 곱하면 되겠죠. 해볼까요, 여러분? 67 곱하기 5로 먼저 가볼게요. 그럼 5, 7에 35고 5, 6에 30이니까 335인데 공 앞으로 2개 땡겨야 되겠죠. 그래서 얼마? 3.35다라는 값이 나오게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요번에는 y. 자, y 같은 경우는 요렇게 다시 말하면 sin a가 5분의 y가 되는 거잖아요. 됐어요? 자, 그러면 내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이 y는 그쵸? 5분의 y였으니까 분자 위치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대로 그냥 5 sin a 다시 말하면 48도 이렇게 들어와 주면 된다는 거죠. 됐어요? 그래서 5 곱하기 우리가 sin 48도가 0.74라고 알려줬어요. 그럼 계산하면 되겠죠? 해볼까요? 74 곱하기 또 5 해봅시다. 5, 4, 20에 그쵸? 370이 되고 0 앞으로 2개 당겨서 3.7이 되겠네요. 됐어요, 여러분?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x의 값 나왔고 y의 값 나왔으니까 그대로 3.7에서 얼마를 빼주면 되는 거예요? 3.35를 빼주면 되겠네요. 자, 그럼 얼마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죠, 여러분? 그쵸? 0. 쭉쭉쭉쭉 해가지고 지금 35 요렇게 되겠네요. 됐어요? 어떠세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삼각비를 이용해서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럼 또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문제 읽어볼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모선의 길이가 14cm, 모선과 밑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60도. 자, 원뿔의 높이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그럼 결국에는 지금 여기 AH의 길이를 구하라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 보세요. 지금 얘를 H라고 잡아놓을게요. 이 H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면 되죠? 그쵸? 지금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됐어요? 자, 그러면 sin 60도가 14분의 H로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그쵸? 14 곱하기 sin 60도다 라고 들어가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sin 60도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이거 외워야 되죠, 여러분? 약분시켜서 7루트 3이다 라고 이렇게 바로 빼줄 수가 있는 거예요. 너무나 쉽죠? 바로 넘어갈게요.
자, 세 번째 문제 읽어볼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벽이 있네요. 이 벽으로부터, 얘가 벽이래요, 여러분. 이 벽으로부터 10m 떨어진 A 지점에서 벽의 꼭대기 C점을 올려다 본 각의 크기가 20도다. 자, BC의 길이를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사실 뭐 앞에 건 중요하지 않죠. 왜냐면 그냥 이 그림 그대로 설명이 되어 있는 거고요. 지금 내가 구해야 하는 건 바로 요 BC의 길이라는 거죠. 자, 그럼 보세요, 여러분. 지금 이 각을 이용해야 돼요. 그 다음에 주어진 건 이쪽이에요. 그럼 내가 뭘 이용할 수 있겠다? 그쵸? 탄젠트를 이용해야 되겠죠. 그리고 실제로도 탄젠트를 이용하라고 여기 힌트를 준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내가 뭘 이용해야 될지 잘 모를 때는 주어진 걸 보는 것도 하나의 팁이긴 해요. 자, 그럼 봅시다. 지금 탄젠트 A가 10분의 BC인 거잖아요. 즉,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 BC의 길이는 탄젠트로 봤을 때 분자로 올라왔죠? 그러니까 그대로 그냥 10이랑 탄젠트 20을 곱해주면 된다고요. 됐어요, 여러분? 그러면 10 곱하기 탄젠트 20도를 0.36으로 계산하라고 했으니까 얼마가 답이 되게더라? 그렇죠. 3.6m가 답이 되겠네요. 됐습니까, 여러분? 이거 너무나 쉬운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변의 길이에 관련된 유형 문제를 살펴봤고요. 자, 그럼 이제 다음 또 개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요, 여러분, 바로 우리가 변의 길이를 구하는 유형입니다. 자, 물론 여러분들 책에는 이런 식으로 두 변과 그 끼인각을 할 때, 그 다음에 한 변과 양 끝각을 할 때, 이렇게 되게 이제 복잡하게 설명이 되어 있을 거고, 마치 공식을 외워야 하는 것처럼 이렇게 어렵게 나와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 외울 필요 없어요, 여러분. 외우지 마시고 요것만 기억하세요. 바로 뭐냐면 지금 내가 변의 길이를 구할 건데요. 이 구하고자 하는 변이 바로 직각삼각형의 빗변이 되게끔만 내가 그려준다라고만 일단 생각해 주세요. 이거는 외우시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어떻게 푸는지 그 과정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내가 구하고자 하는 변이 직각삼각형의 빗변이 되게끔만 보조선을 그려서 구해주면 되겠더라. 자, 그러면 봅시다, 여러분. 지금 이렇게 두 변의 길이랑 그 끼인각이 주어졌대요. 자, 그러면 나는 지금 AC의 길이를 구하고 싶은 거거든요, 여러분. 자, 그러면 물론 주어진 걸 이용하게끔은 그려줘야 되겠죠. 자, 그럼 AC가 빗변이 되게끔 내가 선을 그어줘야 되니까 이렇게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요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졌고 AC가 바로 빗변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보조선을 이렇게 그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바로 이렇게 그었다고 해서 AC가 한 번에 나오는 게 아니고 차근차근 가줘야만 해요. 자, 일단 내가 이 BH의 길이를 구해볼게요, 여러분. 잘 안 보이시면 빨강색으로 해볼까요? 이 BH의 길이를 구할 건데요. 이 BH 같은 경우, 그쵸? 내가 이쪽을 이용해야 되겠죠. 그럼 코사인 B가 C분의 BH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BH의 길이는 바로 C, 그죠? 코사인 B다라고 이렇게 나와주겠네요. 자, 그럼 보세요, 여러분. 전체가 A였는데 이만큼이 C 코사인 B였으니까 얘는, 그쵸? A에서 C 코사인 B를 빼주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이제 헷갈리니까 이거 지우고 요번에는 AH 여기의 길이를 구해볼게요. 자, 얘는 당연히 사인을 이용해야 되겠죠. 요렇게 C분의 AH가 사인 B니까. 그래서 C 사인 B다라고 들어오겠네요. 자, 그럼 여러분 보세요. 요렇게 우리 직각 삼각형에서 이 길이 알고 이 길이 알잖아요. 그럼 내가 구하고자 하는 AC의 길이는 피타고라스를 써주면 되겠죠. 왜냐면 여러분 피타고라스 생각나시죠? AC의 제곱이 AB의 제곱, 아, AB가 아니고 죄송해요 여러분, AH죠. AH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HC의 제곱 이렇게 들어올 거니까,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 AC는 루트만 씌워주면 되겠죠, 여기다가. 그래서 요게 바로 얘가 되는 거예요. 그대로 써볼까요? 즉 AC는 루트 AH의 제곱이니까 이거의 제곱, 즉 C sin B의 제곱에서 그 다음에 또 이거의 제곱이죠. A-C 코사인 B의 제곱. 요렇게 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얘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외우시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는지를 외우셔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차근차근 풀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뭐다? 그쵸, 쉽게. 그러니까 내가 구하고자 하는 변이 빗변이 되게끔 보조선을 그어서 하나하나 길이를 따져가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고 풀어야 된다고요. 자, 그러면 관련 문제를 볼게요. 이게 사실 문자로 나와 있기 때문에 더 어렵게 느껴지는 거거든요. 숫자로 실제 나오면 얼마나 쉽게 풀리는지 한번 해볼까요? 자, 문제 봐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그림 같은 삼각형이 있는데 뭐 나머지는 지금 이렇게 그림을 다 설명해 준 거고 내가 AC의 길이를 구하고 싶대요. 자, 그럼 보세요, 여러분. 지금 여기, 여기, 여기가 주어졌는데 AC의 길이를 구하고 싶대. 그러면 그쵸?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 AC가 빗변이 되게끔 보조선을 그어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어떻게? 아, 이렇게 그어줘야 되겠구나 라는 걸 생각을 해주셔야죠. 그래서 여기를 AH라고 잡아볼게요.
자, 그 다음 이제 하나하나 차근차근 구해볼까요? 일단 내가 구할 수 있는 건 그쵸? BH의 길이였어요. 왜냐면 요렇게 우리가 코사인을 볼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럼 BH 같은 경우는 그쵸? 4루트 2 코사인 45도다 라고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코사인 45 같은 경우에는 외웠어야죠. 그쵸? 2분의 루트 2다 라고 꼭 외웠어야죠, 여러분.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길이가 얼마가 돼요? 계산을 해주면 4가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럼 여러분 BC의 길이가 지금 9였거든요. 그럼 이 BH 길이가 4였기 때문에 요만큼이 바로 5가 나오게 되겠죠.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요 HC의 길이가 5다라는 것까지 뺐어요. 자, 그 다음에 요번에는 뭐 했어야 됐어요? 그쵸? AH의 길이, 여기의 길이를 구해야만 했겠죠? 여기는 사인으로 봤어야 돼요. 요렇게 들어갈 거니까. 그래서 4루트 2 곱하기 사인 45인데, 자, 얘도 4루트 2 곱하기 2분의 루트 2로 들어가면서, 그쵸? 값이 똑같이 4가 나오네요. 그래서 여기의 길이도 4다라는 걸 알았어요. 자, 그럼 이제 AC의 길이는 너무나 쉽게 나오겠죠? AC는 루트 4, 4, 16, 5, 25 이렇게 들어오겠네요. 그래서 얼마더라? 루트 41이더라 라고 구해주면 되는 거죠. 어때요, 여러분? 실제로 숫자로 보니까 훨씬 더 쉽죠. 그래서 아까는 문자로 나왔기 때문에 되게 어려워 보였던 거지, 하는 방법을 우리가 익혀두면 계산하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귀찮지 어려운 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도 똑같아요. 변의 길이를 구하는 거거든요. 아까랑 똑같습니다. 선생님이 뭐라고 했죠? 내가 구하고자 하는 변이 바로 빗변이 되게끔 해주는 건 똑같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알려준 게 조금 달라요. 아까는 두 변의 길이랑 그 끼인 각을 알려줬다면 이번에는 한 변하고 양 끝각을 알려줍니다. 자, 그럼 내가 여러분 이렇게 그어버리면 똑같이 AC를 구하긴 할 거예요. 이렇게 그어버리면 사실 이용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왜냐면 난 이 길이도 모르고. 그쵸? 됐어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그으면 안 되고 빗변이 되게끔 그어주긴 그어줄 건데 어떻게? 그쵸? 이 각을 뚫고 지나가서 이렇게 그어주셔야 돼요. 요렇게. 그래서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서 AC가 빗변이 되게끔 그리긴 했지만 이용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는 안 되고, 그쵸? 각을 가로질러서 그려줘야 돼요. 그럼 여러분, 지금은 AC의 길이를 구하라고 되어 있지만 만약에 문제에서 AB의 길이를 구하라고 한다면 어떻게 그려야 될까요? 그쵸? AB의 길이를 구하라고 한다면 요런 식으로 가로지르는데 AB가 빗변이 되게끔, 아이고 90도 이상하다. 요렇게, 어쨌든 그래서 요렇게 직각삼각형이 되게끔 여러분들이 선을 그어주시면 돼요. 됐습니까? 근데 요번에 이제 AC를 기준으로 갈게요. 그래서 AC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얘가 빗변이 되게, 그래서 요렇게 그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요러한 그림이 탄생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얘도 바로 AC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는 게 아니고 순서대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우리가 가장 먼저 구해야 되는 건 바로 요 HC의 길이거든요. 보시면 여러분 여기 직각으로서 요 밑에 있는 것도 지금 직각 삼각형이 되죠. 자, 그럼 이제 A가 B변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는 이 각 B를 알고 있잖아요. 자, 그럼 뭘 이용하면 될까요? 그쵸? sin B를 이용하면 되겠죠. 왜냐면 sin B가 A분의 HC였을 테니까. 그래서 지금 이 HC는 뭐로? 그쵸? A sin B다 라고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물론 삼각형에서 이렇게 두 각만 주어졌지만 삼각형의 각의 합이 총 180이라는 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두 각이 주어지면 당연히 자연적으로 이 A의 각도도 주어지겠죠. 됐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는 이쪽 삼각형으로 봐볼게요. 그러면 A의 각도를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길이를 알고 있잖아요. 자, 그럼 이제 AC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 그쵸? 보세요, 여러분. AC분의 뭐가 여기 CH가 바로 sinA가 되죠. 자, sinA 헷갈리니까 다시 한번 적어볼까요? sinA는 뭐분의? 그쵸? 얘가 빗변이니까 AC분의 어떻게 HC로 들어갈 거라고요. 자, 그럼 우리는 AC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면 됐었어요? 그쵸? sin A분의 HC다라고 들어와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AC는 뭐분의 sin A분의 HC 방금 여기 구했잖아요. A sin B다라고 이렇게 올라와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나오는 겁니다. 이거 외우는 거라고요? 아니요. 어떻게 푸는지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서 풀어나가야 된다고요.